안녕하세요.
다솔 왕자의
다인 공주예요.
엄마예요. 오늘은 루쏘처럼 그려요를 가지고 한번 놀아볼 건데요. 이제 여기 미술 재료는 나뭇잎 도장 두 개 보여주세요.
짜잔, 물감 세 개.
옳지, 물감 세 개, 그리고 종이 접시, 스폰지가 들어있는 종이 접시 세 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나뭇잎 도장. 그다음에 색종이, 스티커 두 장,
이거 두 개다, 두 개다.
바닥 보호 비닐, 물티슈, 그리고 액자입니다. 자, 얘들아, 너희가 원하는 만큼 물감을 짜서 다양하게 초록색을 만들어봐.
초록색, 초록색이면 노란색이랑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다 섞어가지고 다양한 녹색을 만들어봐. 아이들은 아무것도 없는 이 정글 활동지에다가 도장을 콕콕콕 찍어서 나뭇잎을 표현할 거고, 저는 색종이를 오려서 어, 나뭇잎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어.
또 연두색이네. 오빠! 엄마.
엄마는 나뭇잎을 색종이로 오린다. 너희는 물감으로 해. 알았니?
네.
뭐 섞어야 하는 그거 있지 않아? 일단
야, 음, 오빠 이렇게 하면 돼.
어.
콕콕 찍어봐 이제.
우와.
우와.
잘 돼?
응.
우와, 잘 나온다.
엄마, 난 이렇게 초록색.
음, 물감 많이 많이 짜세요, 이다솔 씨.
음.
이렇게 다 붙여.
네, 일단 네. 물감.
요렇게 오려가지고 엄마는 나뭇잎 만든다. 재밌겠지?
아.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것을 한번 붙여봐야지. 풀이랑
음.
꾹꾹 짜.
아.
짰어요?
어. 눈이 항상
콩콩콩 콩콩콩 콩콩콩.
엄마 이제 그만해도 될까?
어.
나뭇잎?
아니, 여기.
조금 더 해야 돼? 풀숲에 침팬지가 숨어있는 거를, 원숭이 숨어있는 걸 엄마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숨어있기에는 너무 조금이다, 그치?
응.
나 그거 해볼래.
해볼래? 어, 스티커 붙이고 하, 하자.
나도.
스티커까지 붙이고. 자, 도장 여기다 넣, 올려놓으세요, 이제. 도장 올려놓고 손 닦고 다음 활동으로 하겠습니다.
네.
자, 손 닦고.
엄마, 나 세손 물티슈.
음, 다솔이도 손 닦으세요. 엄마가 스티커 줄게.
네.
원래 도장이에요, 원래.
자, 손
엄청 많이 묻었어.
닦으세요. 손 닦으세요.
음.
닦아줄까요?
아니.
음. 음.
손, 손가락, 손가락, 싹싹싹. 손가락, 손가락, 싹싹싹. 손가락, 손가락, 싹싹싹.
먼저 이
했어? 손가락, 이거 봐. 손가락, 손가락, 싹싹싹. 아니, 아니, 아니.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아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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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스티커. 아! 그러면 안 돼.
하나만 더 줘.
어?
어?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다.
자, 원하는 거, 사자 있는 거랑 침팬지 있는 거 있어.
엄마.
음. 엄마는 사자.
응, 붙여요.
아, 망했다.
엄마, 이 어디에다가?
이 그림에다 붙여요.
나는 깨끗한 물티슈가
필요해요.
마이티해.
붙여서 꾸며요.
다음에 이것도 딱 써주셔.
야.
짜잔. 짜잔.
엄마 이거 어떡해.
떼줄까요? 원숭이. 아!
여기에 붙인다.
아니, 다인한테 묻혀라. 도장 찍은 게 아깝잖아. 도장 피해서 붙이면 더 좋지 않나?
그래도 나는 너무 많이 했어.
그래, 다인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 연어, 연어 열 개?
연어 알? 생선?
연어, 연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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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숭이 왜 이렇게 많이 있지?
원숭이가
응.
음, 음,
나무 속에 숨어 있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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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썽꾸러기
아,
백성구역이 뭐?
원숭이 길을. 그 노래 몰라?
나 그 노래 무서워.
어, 그 노래 아는데. 어, 나 그거 까먹었어.
나 그 노래 무,
음.
나 그 노래 무서워.
그래?
왜?
왜? 아야 어야 그것 때문에?
원숭이가 무서워.
왜?
<laughs>
난, 난 귀여운데.
그, 그리고 그건 원숭이 종류에서 침팬지.
원숭이 종류 중에서 침팬지가 무서워? 이건 무섭겠네.
그건 안 무서워. 난 그냥 원숭이만 무섭다.
이거 침팬지야. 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나 이거 하고 싶다.
어떤 거?
이 스티커.
다 똑같은 겁니다.
엄마, 나 다 했으면 뭐해?
응? 다 했으면 보여줘. 얼마나 잘했는지.
짜잔.
다인이가 완성!
나 일 등으로.
다인이 일 등으로 완성! 음, 크게 얘기해도 되는데.
그거, 우리 있잖아, 그거. 네임펜으로.
이름 쓸까?
어, 여기에다가.
알았어. 거기에다가 이름 쓰게 줄게.
응.
네임펜.
호. 네임펜. 네임펜. 네임펜.
응.
다 했어.
네임펜. 다 해서 보여주세요.
아니, 못 탔어.
화살 떼세요.
엄마, 엄마 이거.
응, 잘했다. 엄마도 완성.
엄마, 엄마, 이것 봐봐, 엄마.
어, 얼굴 숨어 있는 거 봐. 다 그치?
엄마.
엄마 여기.
난 이거.
응. 자, 다 했으면은, 어?
엄마 꽃들이 봐봐.
다시, 엄마 내가 내.
꽃들이 다 왜 이렇게 거꾸로 있어? <laughs>
엄마 내, 내, 나한테 해줘. 엄마, 내가 뗄래.
물티슈.
네. 자, 다 했으면 꾸민 그림을 액자에 놓고 투명한 판을 앞에다가 딱 붙이고 짜잔! 금세 액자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다인이가 루쏘를 따라서 그렸구나.
엄마. 엄마 내가 할래.
에이, 또 네가 하는 거야?
나이스. 아.
엄마, 이거 좀 다시.
끼우고
오늘도 활기차게
엄마, 내가.
끼우고 했어요?
응.
짜잔! 아니, 이렇게 해서 다인이가 이렇게 끼워. 여기 끼워.
내 건 안 붙여?
다인이 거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 다솔이 거 해줄게요.
난 그냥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
아. 왜 이렇게 안 돼?
응.
이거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두꺼워서 이렇게 하고 여기 앞에도 꺼주면 진짜로 완성.
어디, 어디, 어디?
어때?
우와, 우와.
좋아?
액자, 액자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눈높이 야티맘 루쏘처럼 그려요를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 여러분, 여러분 어땠나요?
어, 새끼를 찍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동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안녕! 구독해주세요.